안녕하십니까, 비엔에프 급등주입니다. 어, 네이처셀에 대해서 어, 차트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를 통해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아, 금일 어, 마이너스 일 점 삼일 퍼센트 어, 하락, 하락을 했고요. 그러나 현재 이 종목 주가는 하락을 했지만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는 일 차 지지 영선 밑에 일 차 지지 정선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일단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는 오십 선을 통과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일단은, 어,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매수를 하고, 어, 초단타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일단은 대응을 하시는데 알에스아이 칠십사 내지 칠십오를 봐야 됩니다. 이때 내일 약간 구, 어, 시월 오일자, 시월 오일자 알에스아이 칠십사 내지 칠십오를 돌파하는지 못하는지 요 지점을 봐야 됩니다. 요 지점, 요 지점을 봐야 됩니다. 요 지점을 확인하지 않고 꼭지에서 물릴 수가 있어요. 물리고, 어, 손실 날 수가 있으니까 요 지점에서, 요 지점에서 통과를 하는지 아니면은 그죠, 저항을 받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일단은 여기서 통과를 한다 그러면은, 어, 엠에이씨디 이 차 지지 저항선, 이 차 지지 저항선까지 갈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상승을 한, 내일 상승을 한다면은 엠에이씨디 일 차 지지 저항선까지 갈 거고요. 무조건 되고 여기서 저항을 받을 거예요. 이 저항선이 어디냐면 칠십사 내지 칠십오 정도 돼요. 알에스아이가. 이 선을 돌파할 경우는 그쵸, 이 차 지지 저항선 엠에이씨디 이 차 지지 저항선까지 돌파를 하고, 돌파 후, 그죠, 돌파 후 팔십 선에서 약간 올라가겠지만 계속 저항을 받을 거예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팔십 선에서 저항을 받을 거예요. 그러면 엠에이씨디는 이 차 지지 저항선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매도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 이 차 지지 저항선, 이 차 지지 저항선이 돌파 후 다시 조정이 옵니다. 무조건 되고 돌파하더라도 조정이 와요. 이 차 지지 저항선에서 다시 맞고 이렇게 가든지, 그렇지 않으면 일 차 지지 저항선까지 내려오든지, 그렇지 않으면 영선까지 내려오든지 셋 중에 하나예요. 이런 상황은. 그렇기 때문에 음, 일단 매도하시는 게 좋습니다. 매도하고 지켜보고 수익을, 수익을 챙긴 다음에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음, 네이처셀 내일, 음, 어, 상승할 것으로 보이니 잘 요리해서, 어, 여러분들 수익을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어, 동성제약, 동성제약에 대해서 차트분석 해드리겠습니다. 동성제약 아직, 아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매수 시기 아닙니다. 초단타 매수 시기도 아니고, 음, 과매도권에서, 어, 과매도권에서 너무 과매도가 됐기 때문에 반등이 온 것 뿐입니다. 아직까지 지금 현재에서, 현재 상태에서 맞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조정 조금씩 보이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 동성제약이, 어, 아, 동성제약이 상승하려면 일, 이 차 지지 저항선을 일단 돌파를 해야 돼요. 엠에이씨디 이 차 지지 저항선 돌파 후 엠에이씨디 영선 밑에 일 차, 일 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를 해야 됩니다. 이때 알에스아이는 그죠, 오십을 통과를 해야 되겠죠. 지금 현재 상태는 오십을 통과 못하고, 그죠, 올라갔다가 통과 못하고 조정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이 상태에서 계속 흐지부지, 음, 흐지부지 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는 웬만하면 안 건드리시고 지켜보세요. 괜히 잘못 건드렸다간 이 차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신라젠, 어, 어저께, 음, 시월, 음, 시월 삼일, 시월 삼일 날 올렸던 글에서 동영상에서 시월 사일 날 반등이 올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반등 시 매도해야 된다고 얘기했고요. 어, 오늘 이렇게 사 퍼센트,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사이, 그죠? 계속 왔다 갔다 했습니다. 제가 지켜보고 있었고요. 음, 백이십일 선에서는 무조건 일단 반등이 옵니다. 반등이 온 다음에 다시 추가 하락이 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부분 백이십일 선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백이십일 선에서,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는다 그러면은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 이 차 지지 저항선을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죠? 돌파 후 일 차 지지 저항선, 그러니까 마이, 음, 영선 밑에, 영선 밑에, 어, 일 차 지지 저항선 숫자로는 한 천 정도 되네요. 마이너스 천, 마이너스 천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이때 마이너스 천을 통과할 때 알에스아이는 오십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오십을 통과. 어, 그 오십을 통과할 때 매수를 해야 되고요. 어, 현재 상태는 그냥 지켜보십시오. 계속 매수 신호가 아닙니다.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 음, 계속 지켜보시다가 기회가 오면은 그때 가서 매수하셔도 늦지 않습니다.